연말이 되면서 따뜻한 소식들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아파트 경로당 어르신들 소식인데요. 광주 남구 백운이동의 한 아파트 어르신들이 소외계층에게 떡국을 대접했습니다. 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직장인들은 직장으로, 학생들은 학교에 있을 시간, 아파트에 남은 어르신들이 경로당에 모였습니다. 파견 나온 요양보호사들은 잡채와 떡국을 준비합니다.
떡국 끓이고 있어요.
누구 주시려고?
여기 어르신들 이렇게 오늘 좋은 행사 있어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소외계층이 많은 국민임대 아파트, 기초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장애인과 다문화 가족까지 소외계층을 위한 따뜻한 떡국을 대접했습니다.
너무나 좋고 또 이게 그렇게 말로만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떡국도 먹고 오니까 진짜 많이 왔네요. 이렇게 사람 없던데.
구청에서 경로당에 지급되는 반찬값은 한 달에 20만 원. 이걸 아끼고 아껴 마련한 돈으로 떡국을 대접하고 쌀과 케이크까지 선물한 겁니다. 또 내친 김에 인근의 요양원에까지 준비한 연말 케이크를 보내게 됐습니다.
우리 단지 내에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어르신들과 상의 끝에 이런 불우이웃돕기를 해보자는 그런 취지하에서 지금 하게 되었어요. 내년에는 더 그냥 좀 더 잘해가지고 더 아끼고 모여서.
어르신들의 반찬값이 사랑의 떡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노인회는 내년엔 더 아껴 더 많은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CNB 뉴스 김현입니다.